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경이니라. 아멘. 날씨가 갑자기 확실히 좀 추워졌죠? 예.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에 미국의 말레 밀스 텍스타일 공장에 불이 났습니다. 직원이 한 사백 명인 회사이고요. 공장 설립된 지가 구십 년이 넘는 회사입니다. 한순간에 잿더미로 회사가 변했습니다. 종업원들은 대표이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은 보험금을 탄 후에 공장문을 닫을 것이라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종업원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공장을 다시 건설하고 시설을 하는데 엄청난 금융비용이 들어가기에 회사를 파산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회사 대표는 공장을 파산하지 않고 폐쇄하지 않고 재건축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결정은 직원들의 급여와 수당을 공장이 재가동할 때까지 매주 백오십만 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대표의 결정은 전국적인 호응을 얻었고요. 클린턴 대통령까지도 나서서 연두교서에 대표이사를 초청을 했고 그를 존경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대표는 사람들의 갈채를 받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합니다. 뭐 그런 일을 가지고 그러십니까? 대표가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은 깊은 내면에 간직한 가치들을 기초로 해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대표는 좋을 때이든지 나쁠 때이든지 리더는 직원들의 생계를 제공할 책임이 있다고 어려서부터 리더는 배웠습니다. 고대 유대인 랍비 힐렐의 말을 인용하면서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도덕이 사라지고 도덕적 책임감이 없는 곳에서 사람이 되기 위해 너의 최선을 다하라. 이것이 그 대표의 아, 담고 있는 본인의 핵심 가치였습니다.
대표의 가치지향적인 리더십은 커다란 개인적 희생을 무릅쓰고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직원들은 대표의 숭고한 정신과 그 가치에 감동을 받았고 또 회사를 위해서 목숨 바쳐 헌신하게 됩니다. 그 결과 회사는 우주시대의 천연 폴라텍 생산의 선두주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치는 자신이 믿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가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치는 내면의 세계입니다. 가치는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평범한 삶과 탁월한 삶을 결정하는 그 기준도 가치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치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가치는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힘들 때 그 가치대로 생각하고 가치대로 행동하고 가치대로 판단하게 됩니다. 또 가치는 인생에서 성공의 가도를 달려갈 때, 성공했을 때 사람들은 가치대로 행동합니다. 인생에 완전히 실패해서 그럴 때, 인생에 가장 성공했을 때 그가 어떤 행동을 보이냐, 그걸 보면 그 사람의 가치의 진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을 합니다. 율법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율법 중에 이 성경에, 그 당시에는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겠지. 구약 성경 중에서 율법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이 말은 거꾸로 우리가 이야기해 보면 구약 성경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율법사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 구약의 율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추려보니까 한 육백십삼 개가 돼요. 육백십삼 개인데 그 우리가 부정 명령이 있고 긍정 명령이 있어요. 긍정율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하라는 이백사십팔 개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 이것이 삼백육십오 개예요. 그래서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율법을 갖다가 압축해 놓은 것이 십 계명이죠. 예. 십 계명은 열 개로 되어 있어요.
그 열 개인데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도리를 이야기를 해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두지 말라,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켜라. 뭐 인간이 하나님께 해야 될 아, 도리죠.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인간이 인간 사이에 행해야 될 도리를 설명을 해요. 그럼 인간은 이웃에게 어떤 도리로 해야 되느냐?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간음하지 말고 이웃의 사람들의 정절을 지켜주고 도둑질하지 말고 이웃의 재산을 지켜주고 또 이웃을 험담하지 말고 탐심을 하지 말고, 이렇게 구약의 율법은 이 십 계명으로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율법사는 그 율법에 대해서 정통한 학자가 학자입니다. 그 학자가 예수님 앞에 묻는 거지요. 이 학자는 성경 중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지금 질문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중요한 계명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대충이 아니라 전부를 걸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항아리가 있어요. 여기는 옆에는 큰 돌이 있고 조약돌이 있고 모래가 있고 물이 있어요. 이 항아리에 이것을 다 집어넣어야 돼요. 뭐부터 집어넣어야지만 가장 지혜로울까요? 만약에 모래부터 집어넣게 되게 되면 나중에 조약돌이든 큰 돌이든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뭐예요? 이 항아리에는 먼저 집어넣어야 될 것이 큰 돌을 먼저 집어넣고 그 사이에 조약돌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거기에 모래를 집어넣고 마지막에 물을 집어넣어야 돼요. 항상 인생에는 중요한 가치, 순서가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가장 큰 돌은 뭐냐? 큰 돌을 먼저 넣지 않고서는 이 항아리에 큰 돌은 절대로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돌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도 중요하고 회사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지식도 명예도 학위도 다 중요합니다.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런 것들이 내 인생에 큰 돌이 되어서는 안 돼요. 주어가 되어서는 안 돼요. 내 인생의 주어는 오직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이것이 분명해야 돼요. 씨이오들은 여러분 자신의 회사의 방향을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미래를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가치를 주도하는 사람입니다. 씨이오는 자신의 분명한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 것인가 분명한 원칙이 있어야 돼요. 인생에 절대적인 명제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선 절대적인 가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적인 것, 이 땅의 것을 가지고 가치를 삼게 되면 이 땅의 것은 영원한 게 없어요. 한계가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그 가치를 절대적인 신에게 두게 되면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선 절대적인 가치는 없다. 제가 양복을 입었는데요. 이게 양복에 보면은 이렇게 꽂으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적으로 이 뒤틀린 것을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꼈다 할지라도. 번째, 첫 번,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추는 첫 번째 자리에 끼워야지만 질서가 세워져요. 이것은 인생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씨이오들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인생의 첫 번째 자리, 내 인생의 큰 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선 절대적인 가치는 없다. 무조건 내 인생의 첫 번째 자리는 하나님이다. 이것이 분명해야지만 인생도 세워지고 일터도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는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때부터 뭐가 보이냐? 사명이 보여요. 사명이. 하나님을 내 인생의 절대적인 지존의 자리에 놓고 절대적인 가치의 기준으로 삼을 때 그때부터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보내고 보이기 시작하고요. 사명이 보이기 시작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생기게 됩니다.
어떤 한 권사님이 있어요. 그분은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초등학교만 나왔어요. 서울에 와서 이제 공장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가 젊은 나이에 남자를 만나요. 남자도 뭐 별 볼 일 있는 남자 만났겠어요? 그렇지. 그리고 교회를 다닙니다. 그리고 교회 앞에서 뭘 하냐? 거기서 생선을 팔아요. 좌판에 젊은 여자가. 그리고 그가 초등학교밖에 나온 게 없어요. 너무 가난하니까. 근데 교회에서 하는 모든 수련회, 모든 또 교육을 다 받아서 주일학교 판사도 하고 부장도 하고 또 학생회 부장도 하고 교사도 하고 청년부도 하고 나중에 그 교회의 여전도 회장도 하고요. 그분이 배운 것은 교회밖에 없어요. 교회에서 하는 모든 교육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그가 성장하게 된 거지요. 그리고 권사님이 됐어요. 우리나라 백삼십 년 된 교회에, 아주 전통적인 교회, 선교사가 세운 교회, 대형 교회의 권사님이 되었습니다. 사십 대 초반에 인정받은 거지요. 학벌은 아무것도 없어요. 역시 여전히 뭐예요? 교회 앞에 시장에서 좌판 깔고 생선 가게를 해요. 좌판에서 생선 깔다가 그 다음에 조그만, 그 다음에 자기 가게를 하는 거지요. 그런데 사십 대 후반에 유방암이 걸렸는데 그것이 퍼져서요, 삼 개월 진단을 받았어요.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는 아닙니다. 심방을 갔어요. 그랬더니 그때 남편과 자식을 다 불러놓고 내가 인생 남은 시간 삼 개월밖에 없다. 남편에게 유언을 하고 자식들에게 유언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어라. 천국에서 보자. 그리고 그때부터 병원에 앉아가지고 아, 성경을 필사해요. 창세기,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중간까지 필사하다가 주일날 오후 한 시에 하나님 부름을 받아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 교회니까 담임 목사와 당회원들이 충성된 하나님 일꾼이니까 운명의 시간에 한다니까 갔어요. 그때 그 권사님이 웃으면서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요. 천국에서 만나요. 그 한마디 남겨놓고 그 다음에 주님 나라 갔습니다. 그 교회가 뒤집어졌어요. 백삼십 년의 역사입니다. 뒤집어졌어요.
그분은 자기의 죽음 앞에서 하늘문이 열린 거예요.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 한마디가, 그래서 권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를 교회장으로 치렀어요. 쉽지 않잖아요. 권사님 돌아가셨다고 교회장 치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이 관을 갖다 시신 갖다가 놓고 본당에서 내가 가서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첫 번째 자리, 내 인생의 가장 큰 돌은 하나님이에요. 이것을 잃어버리고 인생에 성공해봤자 그 성공은 어느 순간 다 흩어지게 돼 있어요. 두 번째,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삼십구 절 보니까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이에요. 리더의 자질은 사랑입니다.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리더는 비물질적인 것들을 사랑해서는 안 돼요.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사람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람은 섬김의 대상이고요. 사람은 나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착취의 대상이 아닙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내가 섬겨야 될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랑의 대상이고 섬김의 대상입니다. 왜 예수님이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왔을까요? 그렇죠? 신이 왜 인간이 되었을까요? 신이 인간이 된다는 그 자체가 내려놓음 아닙니까? 우리가 잘 살던 사람이 부도나서 밑바닥으로 내려오는 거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뭐 우리 교회에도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 권사님도 그 일대기를 내가 잘 알잖아요. 우리나라 삼성보다 현금 더 많은 회사 포춘. 예? 그런데 그 권사님 그 삼십 년 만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완전히 밑바닥 돼버렸어요. 사람이 내려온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 내려오는 것 그 자체가 큰 고난입니다. 인생에 잘 살았는데 부도나가지고 밑바닥으로 떨어졌어. 지하실 칸에서 살면서 그 고통의 세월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신이 인간이 되신 거예요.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왜 오셨을까요?
이 땅에서 어둠 속에서 지쳐있는 수많은 죄인들을 끌어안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그분이 직접 오신 거예요. 왜? 우리를 사랑해서 그렇죠. 너무 사랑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것을 영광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를 해요. 기독교 씨이오는 회사 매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사람을 먼저 사랑하는 것. 사랑하면 답이 보입니다. 근데 사람을 사랑해야 되고, 두 번째 누굴 사랑해야 돼요? 가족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가 가족이 있고 또 하나는 교회가 있어요. 가정은 나의 첫 번째 선교지다. 따라합시다. 가정은 나의 첫 번째 선교지다. 선교지는 뭐예요? 나의 모든 것을 들여 섬기는 거예요. 그렇죠? 내 물질과 시간과 재능과 내 모든 것을 공짜로 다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좋은 대접 못 받습니다. 이게 선교지예요. 근데 이 가족은 나의 첫 번째 선교지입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인생의 은퇴가 있습니다. 은퇴 후에 많은 시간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이 남습니다. 이 가족에게 <clears throat> 온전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평상시 건강할 때 나의 좋은 것을 함께 나눠야 돼요. 찌꺼기를 먹고 먹이고 대우받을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영적, 정신적, 정서적, 경제적, 육체적 찌꺼기를 주고 내가 가정에서 아버지로 어머니로서 존경을 받고자 한다면 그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넌센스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믿음으로 잘 섬겨야 돼요. 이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너무 길어요. 보통 오십 년, 육십 년, 어쩌면 칠십 년 이상 더 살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가족이 노후에 함께하게 됩니다. 평상시 가족들에게 양질의 음식을 먹여야 돼요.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 육체적인 것, 물질적인 것, 정서적인 것. 그래야지만 가족 속에서 온전한 보상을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세상에 성공하는 보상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가족들로부터 온전한 보상을 받는 것이다.
그래야 사람은 행복해요. 그런 이웃 사랑은 어떻게 돼요? 교회 사랑으로 번져가고, 그 다음에 나라, 민족 사랑으로 가고, 또 열방을 사랑해 가는 것. 이렇게 우리의 사랑은 계속 퍼져가야 되겠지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돌은 하나님이다. 하나님보다 앞선 절대적인 가치는 전혀 없습니다. 씨이오들은 자신의 첫 번째 자리에 오직 하나님. 나의 일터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